그들이 왜 자꾸 내가 이걸 사기쳤다고 하면은 법으로 해결해라, 법으로 해결해라. 초이님 잘 들으세요. 법으로 해결해라. 법이 결과를 말해주겠죠라고 하죠. 이게 왜 법으로 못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개개인한테 나한테 오만 원씩 후원을 해줬어요. 근데 여러분 개개인 생각으로 오만 원이라는 그 돈을 돌려받고자 소송을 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이거야. 그게 쌓여가지고 큰 돈이 됐지만 개개인 한 명한테는 소송까지 가기 애매해. 머리 아프고. 그쵸? 그렇기 때문에 결집이 안 돼요. 결집이 될 수가 없어. 어. 결집이 될 수가 없어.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씨발 짜증나네. 아 그냥 오만 원 벌었다 쳐야겠다. 씨발 짜증나네. 근데 얘 너무 진짜 얄밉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 응? 응? 그래가지고 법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제가 예전에 뽑기 방송에 대한 뽑기 방송을, 그러니까 틱톡에서 뽑기 방송, 뽑기 방송에 대한 사기건을 단체로 피해자들을 모아서 제가 대표로 고발장을 넣은 경우가 있었어요. 피해자들이 한 팔십 명 정도 됐어요. 근데 그 중에서요, 돈을 돌려받은 사람들은 몇 명인 줄 아세요? 돈을 돌려받은 사람들 네 명밖에 안 돼요. 왜 네 명밖에 안 되는 줄 알아요? 피해자를 모을 때는 자기도 피해받았다고 해가지고 막 나한테 증거자료나 은행 자료를 줘요. 자, 피해자가 됐어요. 이 사람들이 경찰서를 가가지고 조사를 받아줘야 돼요. 진술을 해줘야 돼. 근데 대다수가 미성년자의 금액이 적다 보니까 경찰서를 왔다 갔다 하기가 싫은 거야. 어. 근데 이 귀찮음을 무릅쓰고 경찰서를 가가지고 진술을 하고 하신 분들이 다 환불을 받았어요. 어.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법적으로 처벌받게 하기가 엄청나게 힘들어요. 어. 법적으로는 잘못이 됐어요. 어쨌든 간에 상황을 만들어가지고 가짜 상황을 만들어가지고 시청자를 기만해가지고 금전적인 이득을 취했기 때문에. 근데, 근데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환불, 환불도 물론 중요하지만 오만 원이다, 십만 원이다. 본인이 나서가지고 여러분 제가 그때 당시 순간에 유혹에 못 잊어가지고 그런 방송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백 번, 천 번 죄송합니다. 물론 사과한다고 끝날 게 아니야. 하지만 그런 사과나 이런 진심 어린 그런 사과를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까지 저렇게 남아있지는 않을 거야. 어, 지금의 이미지가 만들어지진 않았을 거야. 근데 제가 이제까지 해왔던 게 뭐냐면은 계속 아니다, 뭔 주작이냐. 그거에 대해서 의문을 품는 사람들 차단, 악플러 취급. 음, 오히려 피해당한 사람들을 역으로 자기 악플러라고 취급하고 사실과 기, 사실을 기반으로 한 팩트 영상을 보고 짜집기 영상이라고 계속 끊임없이 인면수심한 그 얼굴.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빡쳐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고. 어.
음. 음. 그 사람을 옹호한다라는 거부터 자체가 뭔가를 찾아보기를 귀찮아하는 사람들이거나 사태 파악을 잘 몰아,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어. 이미 많은 유튜버의 메이저 레카분들, 어, 정말 메이저 애들이 영상으로 많이 다뤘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 어? 그걸 가지고 옹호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분들은 다 경계성 지능에 진짜로 뭐라 그럴까, 투표권 다 뺏어야 돼요, 정말로. 어. 저녁 아직 안 먹었어요. 음. 그 보시면은 여러분, 우리나라는 너무 감성천국이에요. 감성천국, 진짜로. 감성에 젖어 있어, 나라 전체가. 어. 아무리 죽을 죄를 지고 별의 별짓을 지더라도 방송 키고 눈물 짜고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은 동정표가 들어가더라고. 어. 진짜 우리나라는 내가 정말 정말 진짜 이 대한민국이 족같은 게 뭐냐면은 감성에 젖어 있어, 죄다. 애기 키우는 엄마에다가 지금 악플러들한테 고난을 받고 있고 하면서 눈물 집 한번 짜잖아? 과거가 어떤지 중요하지 않아. 그냥 그 상황만 보고선 어 불쌍해. 사람들은 왜 저런 사람들한테 욕을 할까? 자기네들한테 피해준 것도 아닌데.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이 지네 엄마가 그런 꼴을 당하잖아요? 눈 부릅뜨고서는 아주 노발대발 할 거야. 어? 노발대발 할 거야. 어? 뭐든지 시각을 냉정하게 바라보는 게 있어야 돼요. 정말로. 어? 진짜로. 응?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가 똥인지 오줌인지 좀 꼭 씨발 처먹어봐야지 아냐고. 어? 어. 끝까지 인면수심. 응? 끝까지 인면수심. 핑계. 거짓말. 어? 차라리 그 후원받은 돈으로 정말 아이 키우는 데 쓰고 자기 경제적 궁핍을 벗어나는 데 썼다고 하면은, 에? 그래, 씨발 내가 불쌍한 사람 하나 도와줬다고 하지 하는데 그 이후의 행방에 대해서 그게 말이냐고. 남편 있고 애 있는데 노래방 가가지고 선수 불러가지고 놀고 유흥비로 다 탕진하고, 어?
그게 사람 새끼입니까? 사람 새끼? 에? 사람 새끼냐고요, 그게. 에? 그러면서 방송 키고서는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어? 본인 이 방송 보고 있으면은 생각을 좀 해요. 생각을 좀, 어? 생각을 좀 해요. 어? 불리하면 자식팔이. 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 줄 알아요? 지방송인데 지네 자식 끌어들이는 애들을 제일 싫어해요. 지가 방송 켜놓고 지 자식 보여주면서 기저귀값 구걸하고 분유값 구걸하고 아이 자식 팔이하는 거 겁나 싫어해요. 진짜로. 여기 여러분들 중에 애 키우시는 분들 중에 안 힘든 사람 있어요? 예? 안 힘든 사람 있냐고요. 음? 다들 말은 안 하지만 존나게 힘들 거예요, 진짜로. 어? 나가서 일을 하라고 힘들면은. 여러분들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음? 여기 내가 맞춰볼까요? 이백칠십 명가량 시청자들 중에 어? 대다수의 팔십 퍼센트가요. 아침에 족같아가, 족같아도 눈 뜨고 일어나가지고 출근하시는 분들, 어? 집에 있는 애 먹여 살리려고, 어? 애 학원 하나 더 보내려고, 어? 족같아도 아침 여덟 시에 눈 떠가지고 출근해가지고 아무리 직장 가가지고 몹쓸 소리 다 들면서 힘들게 일하면서 여섯 시, 일곱 시에 퇴근해가지고, 어? 남편 밥 차려주고 애 밥 차려주고 애들 뒷바라지하다 집안일 하다가 또 다음날 또 다음날 여덟 시에 진짜 가기 싫은데 눈 떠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이 한 팔십 퍼센트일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다고 많이 벌 줄 알아? 아니야. 우리나라 평균 임금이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거 삼백만 원? 족가라 그래. 누가 삼백만 원이래. 대다수가 이백에서 이백팔십 사이야. 어? 그 돈 모아가지고 자식한테 쓰고 집안일에 쓰고 없는 돈에 적금해가지고, 어? 대출비 나가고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야. 대부분 팔십 퍼센트가 그거야. 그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너같이, 어? 그렇게 힘들게 사는 사람들, 자식을 위해 사는 사람들 그 마음을 이용해가지고 주작해가지고, 어? 그 후원 받아가지고 네 노래방에서 보도 부르려고 쓴, 준 돈이 아니라고. 적어도 양심이 있으면은, 어? 미안하다는 소리 한마디라도 해. 어? 그렇게까지 옛날부터 했으면 이렇게까지 안 왔어. 다 지금 네가 업보야, 업보. 어?
이제 와가지고 애들이 욕하네, 악플러네, 여우귀신이 어? 조롱하네, 어? 뭐네, 어? 네가 한 게 없으면 내가 조롱을 할 이유가 뭐가 있냐. 사람들이 너한테 악플을 달 이유가 뭐가 있냐. 네가 이쁘냐? 보통 여자들은 이쁜 여자를 싫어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쁜 년들이 이쁜 척하고 방송하면 보적보라고 해가지고 가서 악플을 많이 달아요. 근데 내가 볼 땐 그건 아니야. 오히려 여자분들은 자기보다 못생긴 사람한테 더 응원을 해주더라고. 응? 근데 네가 이뻐서 시기 질투하는 건 절대 때려 뒤져도 아니야. 그러면 네가 악플을 받, 네가 악플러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게 너한테 쓴소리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 어? 이유가 있는 거야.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응? 왜 그 이유를 모를까? 본인만. 교육을 못 받아서 그런가? 아니면 사회생활을 못 해가지고 분위기 파악을 못 하는 건가? 어? 분위기 파악을 진짜 못 하는 건가? 응? 근데 보통은 그래요. 약간 사회생활을 못하면은 밖에 나가서 뭔가 사람과 마주치고 대화를 해야지 눈치라는 게 생기고 사교성이라는 게 생기고 분위기를 파악할 줄 아는 그런 게 생긴단 말이야. 집구석에서 맨날 스마트폰 보고 지 혼자 일방향으로 말을 하니까 다른 사람들의 얘기가 안 들려. 왜냐? 이 스마트폰에는 나를 칭찬해주는 사람밖에 없어. 어, 언니 이뻐요. 힘내세요. 응원드려요. 역시. 이런 사람밖에 없으니까 지가 진짜 그런 사람으로 느껴지는 거야. 지도 직장을 다니면서 지가 잘못하 못하는 거를 꾸짖어, 그러니까 당해봐야지 알아. 어, 너는 좀 답답해. 손 좀 빨리빨리 움직여. 너 이거 이렇게 해. 뭐 누가 자기한테 쓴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는 거야, 사회에서. 그러니까 방송에서만 그런 쓴소리를 들어, 듣다 보니까 그냥 악플, 악플러라고만 생각하는 거야, 그게. 어? 설아님 어서 오세요. 응? 밖에 나가서, 밖에 나가서 세상을 좀 보고 사람들이 움직이는 걸 좀 보고, 응? 그러란 말이야. 어? 사람들이 뭘 입고 다니는지도 보고, 맨날 씨발 어디 이천칠 년도 싸이월드 세이클럽 감성으로 씨발 옷 쳐입고 다니지 말고, 어? 아, 우리는 지금 씨발 대한민국 이천이십사 년에 살아가는데 왜 너 혼자 베트남 이천칠 년에 살아가냐고. 어? 왜 너 혼자 최저시급이 사천육백팔십 원이냐고. 어?
우리는 다 공일공 쓰는데 왜 너는 공일칠, 공일팔을 쓰냐고 진짜로. 좀 트렌드를 좀 따라가라고. 어? 집구석에만 있지 말고 밖에도 나가고. 어차피 방송으로 요즘 수입도 안 되잖아. 이참에 기회를 삼아서 워크넷에 이력서라도 올려봐. 요즘에 탈북민들 같은 경우 우대 채용해주는 기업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탈북민을 위한 취업 정책이 대단한 게 많아요. 기업들도 탈북민을 뽑는 걸 선호해요. 왜냐? 여러분들 이게 있어요. 내가 기업체를 운영해요. 기업체를 운영해요. 탈북민을 채용하게 되면은요, 이 사람이 월급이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을 줘야 돼. 기업에서 주는 건 백오십밖에 안 줘도 돼요. 왜냐? 나머지 백오십은 나라 세금으로 주거든요. 예. 그런 걸 지원해주는 혜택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탈북민을 뽑는 기업들도 많고, 음? 그리고 탈북민이 일을 몇 개월 이상 하면은 나라에서 또 지원도 해주고 자격증 따면 돈 주고, 어? 이런 게 많단 말이야. 어차피 방송해봤자 여신네 봐봐. 일주일 동안 이만 팔천 원 벌었대. 너 네 생일날 얼마 벌었어? 응? 너 얼마 못 벌잖아. 그러면은 더 늙기 전에 나가가지고 일해가지고 경력 쌓으라니까? 어? 내가 볼 땐 너 방송으로 이제 일어서긴 글렀어. 어? 응? 알파벳이라도 배우라니까 배우기 싫다. <clears throat> 뭔가를 씨발 노력을 안 해. 어. 노력을 안 해, 노력을. 응? 노력을 안 해. 자, 이거 제가 한마디 할게요. 그, 그렇게 살면은요, 그거 나중에, 나중에 정말 힘들어져요. 본인 노후에. 본인 애도 있고 애도 키워야 되잖아요. 애 좀 더 크면 학교도 보내면서, 어? 학원도 보내줘야 되고, 어? 근데 그렇게 살아가지고는 안 돼요. 진짜로. 음? 그렇게 살아선 절대 때려 죽어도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진짜로. 음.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 진심으로. 어. 오늘은 내가 처음에 이렇게 왜 장난식으로 안 하냐면은 맨날 장난식으로 하니까 내가 그냥 장난으로 지를 패는 줄 알아. 어? 장난으로 패는 줄 아는데 진심으로 패는 겁니다. 진심으로. 정신 좀 차리라고. 어.